병원을 이용하다 보면 진료를 예약했다가 취소하거나 또는 예약 사항을 변경해야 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요청하면 좋을까요? 화면을 보면서 생각해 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한국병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8월 20일에 진료 예약을 했던 조연주라고 합니다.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네.
지금 영상 속 주인공이 병원에 전화해서 예약 날짜를 바꾸려고 하는데요. 병원 직원에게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요? 네, 다시 영상을 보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한국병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8월 20일에 진료 예약을 했던 조연주라고 합니다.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네. 죄송하지만 예약 날짜를 좀 바꿀 수 있을까요?
북한에서는 다른 사람에게 무엇인가를 요청할 때 하오, 하시오 등의 표현을 자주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방금과 같은 상황에서 예약 날짜 좀 바꿔주시오 와 같은 표현을 사용할 때가 있는데요. 그런데 남한에서 하오, 하시오 표현은 잔디밭에 들어가지 마시오 처럼 주로 경고나 알림글에서 사용됩니다. 그래서 강한 명령으로 오해하여 기분 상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물론 남한에서도 상대방과 내가 가까운 사이이거나 어렵지 않은 부탁을 할 때는 연필 좀 빌려줘, 연필 좀 빌려주세요 와 같이 직접적인 요청 표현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상대방과 나와의 관계가 멀거나 어려운 부탁을 할 경우에는 직접적인 표현보다는 상대방의 의견을 묻는 간접 표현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기에 죄송하지만, 미안하지만, 실례지만 등과 같은 말을 함께 사용하면 좀 더 부드럽고 공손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죄송하지만 예약 날짜를 바꿀 수 있을까요? 실례지만 먼저 일어나도 될까요? 와 같이 말한다면 듣는 사람이 기분 좋게 요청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복습 문제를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모두 잘 풀어보셨나요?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화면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병원에 관한 어휘와 표현을 살펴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자습서에 더 많은 내용이 들어있으니까 함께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새 삶을 응원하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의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